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너무나 좋은 국산 대형 차량에 정말 찾기 힘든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디자인 멋지고 내구성 가성비까지 너무나 완벽한 차량입니다. 기아사의 더 뉴 K7 이 점 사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프레스티지 스페셜 차량인 만큼 실내에도 빵빵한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정말 찾기 힘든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가성비 넘치는 만큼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님들을 위해 정말 저렴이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칠백구십구만 원, 칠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K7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더 뉴 K7 이 점 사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펜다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함과 멋스러움이 끝판왕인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눈썹 기능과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 타이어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K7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칠백구십구만 원에 탈 수 있는 가성비 끝판왕의 차량인 만큼 구독자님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렇게 웅장함을 더해주는 블랙 바디에 실내에는 럭셔리함의 끝판왕인 베이지 시트의 조합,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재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럼 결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삼만 팔천구백이십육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이렇게 음량 조절 버튼, 트립 모니터 버튼과 아래쪽에는 블루투스 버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후측방 감지기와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옆으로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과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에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와 전후방 감지기, 핸들 열선 옵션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송풍구와 뒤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매뉴얼 버튼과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뉴 K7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더 뉴 K7 이 점 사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펜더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저 효자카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이 더 뉴 K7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국산 대형 차량에 정말 찾기 힘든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된 꿀매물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칠백구십구만 원, 칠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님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